안녕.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어, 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손난로와 그 다음에 또 뭐죠? 손냉장고를 통해서 다양한 실험을 해봤었는데요. 자, 실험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출입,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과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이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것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사십이 쪽 되겠습니다. 자, 손난로에 들어있는 철이 공기 중으로, 중에 산소와 반응할 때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함으로 손난로가 따뜻해진다. 그쵸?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반면 손냉장고에 들어있는 질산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함으로 손냉장고가 차가워진다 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적으시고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흡수하는데 에너지를 방출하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고 에너지를 흡수하면 주변의 온도는 낮아집니다. 자, 그러면 어떤 예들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책을 한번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나무가 연소할 때 에너, 열에너지와 빛을 방출한다. 자, 연소 반응은 당연히 열과 빛을 내겠죠. 에너지를 방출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산화칼슘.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하면, 물이 반응하면 에너지를 또 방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금속과 물 이런 것들이 또 반응할 때 또 열을 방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 다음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 반응할 때 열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합니다. 자, 염산이라는 건 뭐냐면 산입니다. 산. 수산화나트륨은 뭐냐면 염기라고 해요. 들어봤어요? 산, 염기, 지시약. 어, 우리가 일화 아니지. 우리가 언제 했죠? 초등학교 때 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염산과 산과 염기의 반응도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해요. 그래서 산과 염기를 반응하는 반응을 뭐라고 하냐면 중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중화 반응에서도 열이 방출한다고 해요. 그 다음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 소금과 물이 만나면 열에너지를 흡수한다고 해요. 소금과 물이 만나면 우리가 어, 물을 얼릴 수도 있죠. 왜냐하면 온도가 쭉 떨어지기 때문에 영 도씨보다 더 이하로 떨어집니다. 자, 왜 그러냐면 소금과 물이 만날 때 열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는 낮아지는 거죠.
그 다음 수산화 바륨과 염화 암모늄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수산화 바륨, 바륨과 염화 암모늄이 반응할 때 열 에너지를 흡수한다고 해요. 어, 조금 말이 너무 길어서 어렵죠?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빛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자, 광합성을 할 때도 빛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해요. 네, 이런 다양한 예가 있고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또 다양한 예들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 다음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할까 있습니다. 우리는 생활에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출입하는 에너지를 유용하게 활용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료가 연소할 때, 로켓 연소, 연소가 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를 활용하여 가정에서 난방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한다고 돼 있죠. 다음 활동을 통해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를 이용한 기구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우리 주변에 이런 현상들을 어디에 활용할까 이거죠. 자, 해보기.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 출입을 이용한 활용한 기구이다. 각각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해보자 했습니다. 발열 깔창이 있대요. 어, 신발 밑에다가 깔창을 가는데 철가루와 산소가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발을 따뜻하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첫 번째 손난로처럼 발에도 이렇게 깔창을 깔아서 따뜻하게 한다고 해요. 좀 덥지 않을까, 여러분? <laughs> 자, 그 다음 발열컵. 산화칼륨과 물이 반응할 때, 자, 산화칼륨과 물이 반응하면 에너지를 방출한대요. 에너지를 방출해서 용기 안에 음료를 데운다고 합니다. 어, 신기하네요. 선생님 이거 본 적은 없는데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냉찜질 주머니 있죠. 냉찜질 주머니. 암모늄과, 어, 이거 선생님 지워줄게요. 자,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흡수하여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므로 열을 내리거나 통증을 완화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주변의 온도를 낮춰서 이제 그 냉찜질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냉찜질, 어, 냉찜질을 하는 이런 다양한 기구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선생님이 또 해놓은 게 뭐냐면 학습지, 학습지에, 학습지에 다양한 예들이 이렇게 선생님이 해놨는데요. 반응열을 이용한 발명품 사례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 셀프 히팅 캔커피. 캔커피인데 셀프 히팅. 뭐야? 스스로 열을 낸다는 말이야.
캔의 바닥에 칼슘 산화물인 생석회와 물이 만나도록 설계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하는 아까 뭐죠? 아까 여기 요거랑 같은 그거예요. 잠깐만. 자, 여기에 보면은 아까 우리가 발열컵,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요거랑 지금 같은 맥락입니다. 같은 맥락. Self-heating 캔커피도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열을 내니까 어, 캔커피가 따뜻해진다. 두 번째는 발열 전투식량. 전투식량은 어때요? 전투, 전시에 먹는 거라서 빨리 이제 불을 피우지 못해요. 군인들이 불을 피우지 못할 때 음식을 데워 먹기 위해 발명되었는데 봉지 안에 발열팩의 손잡이를 당기면 팩 속에 금속 화합물들이 있대요. 금속 화합물들과 물이 만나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못해놨네? 일어나는 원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 반응과 금속과 물이 만나면 이렇게 반응, 화학 반응이 일어나 열을 방출하겠죠. 그 다음 핫팩, 이거는 뭐 아까 했던 설가루, 소금, 탄소가루, 물. 자, 그래서 누르면은 빠르게 만나서 환원 반응이, 어, 환원 반응은 여러분들 아직 몰라도 되고, 어쨌든 열을 방출해서 따뜻하게 한다. 요거는 선생님이 아까 적어줬던 그 화학식이죠. 똑같죠? 음, 그렇게 해서 이용하는 예들이 있습니다. 여기 적어줬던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예들을 선생님이 적어놨고요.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과 산소가 반응할 때에는 에너지를 방출합니까? 흡수합니까? 정답은 방출하겠죠. 질산암모늄과 물이 만날 때, 이거 뭐죠? 손 냉장고, 에너지를 어떻게 되죠? 흡수합니다. 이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하면 주변의 온도가 에너지를 방출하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낮아진다? 그렇죠. 높아집니다. 삼 번, 겨울철 쌓여있던 눈에 염화칼슘을 뿌리면 눈이 빨리 녹는다고 해요. 왜 빨리 녹을까요? 염화칼슘과 물 반응해서 에너지 출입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하고 있습니다. 빨리 녹으려면 어떻게 되죠? 열을 방출해야 돼. 열을 막 내서 주변의 온도를 높여야 돼요. 자, 그러면 염화칼슘과 물이 만나면 어, 에너지를 방출해요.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눈이 빨리 녹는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열쇠, 에너지는, 에너지를 땡땡하는 화학 반응을 이용하면 불이 없이도 음식을 데우거나 조리할 수 있다. 불이 없이도 음식을 데우거나 조리한다는 말은 온도를 높인다는 말이죠. 온도를 높인다는 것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화학 반응이겠죠.
자, 그 다음 넘겨서 자, 화학 반응을 활용한 장치 설계라고 돼 있는데요. 화학 반응의 에너지 출입을 활용한 장치를 설계하고 만들 수 있다 라고 돼 있죠. 자, 어떤 장치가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둠별로 책은 넘어갔습니다. 지금 삼, 사십사 쪽. 자, 모둠별로 화학 반응에서 에너지 출입을 활용한 장치를 조사하고 장치의 특징을 정리한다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발열 도시락. 발열 주머니에는 산화칼슘이 들어있고 발열 주머니를 넣는 용기와 음식을 넣는 용기가 서로 밀착된 구조이다. 뭐 이렇게 돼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장치를 조사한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예를 많이 들어줬죠. 우리 학습지에 보면 선생님이 예를 이렇게 나중에 보여줄게요. 자, 많이 들어줬는데, 자, 이것 말고도 냉찜질 주머니도 있고, 선생님이 아까 했던 바, 전투 식량도 있고, 뭐 깔창도 있고, 여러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냉찜질 주머니, 질산암모늄과 물이 들어있는 지퍼백을 넣고 터트려서 섞이게 하는 구조이다. 그러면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을 활용한 새로운 장치를 만들기 위해 계획합니다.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손목이나 발목 등 신체에 작용하는 냉각대, 모양과 크기, 둥글게 말아 착용할 수 있는 모양과 크기. 아, 선생님 생각에는 예, 이것의 예시는 뭐 이렇게 뭐 손목 아대, 발목 아대 이런 걸 만들 건가 봐요. 재질은 순면이나 비닐이면 좋겠다. 왜냐면 물을 쓰니까. 이용하는 화학 반응, 질산암모늄과 물, 필요한 준비물, 질산암모늄, 물, 천, 벨크로, 지퍼, 지퍼백, 한약용 봉투, 봉지 작은 것, 열 봉합기 뭐 이런 게 있다. 이걸 이용해서 우리 모둠의 장치를 해보자. 뭐 탄력성이 있는 섬유를 이용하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신체에 더 밀착되도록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는 내용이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학습지에도 설계를 하도록 해놨었는데요. 어, 일단은 요거는 우리가 오면 계약하고 나면 한번 시도를 해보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우리가 주된 내용이고, 주된 내용이고 스스로 정리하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뭐 하거나 흡수한다? 어, 방출하거나 흡수한다 되겠죠. 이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하면 주변의 온도가 어떻게 되죠? 방출하면 높아지고 흡수하면 주변의 온도가 낮아진다 되겠습니다. 삼 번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 에너지를 땡땡 하는 화학 반응. 산화칼슘과 물, 에너지를 뭐 한다? 여기 적혀있죠? 방출한다.
그 다음에 수산화나트륨과 수용액, 염, 염산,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 반응할 때 열에너지를 방출한다. 바로 중화 반응이라고 했습니다. 중화 반응. 에너지를 뭐 하는 화학 반응? 어, 당연히 흡수하는 반응이겠죠? 어떤 게 있습니까? 소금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흡수한다. 그 다음에 수산화 바륨과 염화암모늄이 만나도 열에너지를 흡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화학 반응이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의 활용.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출입하는 에너지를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자. 발열깔창, 발열컵, 냉찜질, 냉찜질 주머니가 있겠죠. 자, 스스로 확인, 정리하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반응에서 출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시오. 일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가 출입한다. 당연히 맞죠. 이 번, 에너지를 흡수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 주변의 온도는 높아진다, 낮아진다. 흡수하면 에너지가 낮아지, 온도가 낮아지겠죠. 이 번, 에너지를 방출하는 화학 반응에는 방, 에너지를 흡수하는 화학 반응에는 흡이라고 쓰시오. 일 번은 뭘까요? 소금과 물, 온도가 낮아지는 거죠? 흡. 철과 산소는 방, 산화칼슘과 물은 방, 수산화 바륨과 염화암모늄, 우리 있었죠, 책에? 자, 요거 외우셔야겠죠? 이제 개학도 하는데, 그죠? 우리 일 단원 다 시험 범위입니다. 그래서 꼭 외우시기 바랄게요. 삼 번, 다음은 손냉장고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손냉장고는 질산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뭐 합니까? 에너지를 차가워져야 되니까 에너지를 가져가야겠죠? 흡수하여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는 것을 활용한 장치이다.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됐나요? 음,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일 단원 최종 점검하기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 일 단원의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